GPT의 사용 방법과 다양한 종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시청해주시는 오빠 언니들 안녕하세요. GPT Generative Pre-trained Transformer는 인공지능 모델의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. 이번에는 GPT의 사용 방법과 다양한 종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GPT는 자연어 처리를 통해 문장, 문단 또는 글을 생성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전체적인 문맥을 이해하고 언어 생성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여 내용을 생성합니다. GPT의 중요성은 우리가 많은 글을 쓰고 읽거나 듣는 일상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사람들이 직접 글을 쓰고 번역을 했지만 GPT가 등장한 이후에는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번역을 해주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죠. GPT의 사용 방법을 5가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째, GPT를 사용하려면 올바른 dataset을 사용해야 합니다. 문장 구조와 문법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문장을 생성할 수 있도록 학습된 모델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풍부한 dataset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둘째, GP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전 학습 pre-training 과정이 필요합니다. GPT는 대규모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함으로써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모델은 언어적인 패턴을 학습하고 문장을 생성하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. 셋째, GPT는 fine tuning fine-tuning 과정을 거쳐 특정한 작업에 맞게 모델을 세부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특정 작업에 최적화된 GPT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 추가 학습을 진행하며 예를 들면 기사 작성, 대화 생성, 요약 등 다양한 작업에 맞게 모델을 치밀하게 조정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. 넷째, GPT는 embedding 기법을 활용하여 문장을 생성합니다. Embedding은 단어나 문장을 수치화하여 표현하는 방법으로 이를 통해 GPT는 문장 속 단어와 문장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생성합니다. 마지막으로 GPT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가장 유명한 GPT 모델은 OpenAI에서 개발한 GPT-1, GPT-2, 그리고 GPT-3이 있습니다. 각 모델은 크기와 학습된 dataset, 생성 능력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끝으로 사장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월급이 인상됩니다.